와, 찜통이 점점 심해지네. 여기저기 리뷰 보니까 엄청 지저분하다는데 싱하 큰 병. 석화가 어째 동글동글한 게 가리비같이 생겼네. 똠양꿍도 한번 먹을게요. 뭐 굴 오믈렛이라는데 굴전 같네요, 거의 생김새가. 안녕하세요, 푸드투어리스트 김선훈입니다. 저는 지금 방콕 도착해가지고요, 첫날 저녁 해 어스름일 때 밖에 나왔어요. 낮에 너무 덥더라고요. 이 근처 차이나타운 그 주변인데요, 여기 되게 유명한 해산물 식당 있다 그래서 첫날이니까 똠양꿍 한번 먹어야죠. 일단 한번 출발해 볼게요. 네, 차이나타운 근처라서 벌써 야간에 길거리 음식 파는 노점들이 엄청 많이 준비 중이세요. 오면서도 또 한 끼 먹어야겠네요. 너무 찌네요, 저녁인데도. 와, 찜통이 점점 심해지네. 야, 화구에 막 불이 저글저글 끓어오르네요. 지금 막 준비하시느라고 저녁 장사 다들 준비하고 이렇게 하십니다. 쏘리. 야, 이거 여기 살이 안 찔래 안 찔 수가 없구나, 이 동네는. 네, 이제 저 앞에 제가 가려는 식당 있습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T&K Seafood라는 곳인데요. 여기저기 리뷰 보니까 엄청 지저분하다는데 가격 싸고 맛있다 그래가지고 딱 제 스타일인 것 같아서 집었습니다. 여기 한번 앉아가지고 주문해서 먹어볼게요. 오, 가재들 보세요. 이미 한번 초벌을 돼 있는 거 준비해서 바로 나가나 봅니다. 저 앞쪽에는 막 생선 막 버글버글 막 굽고 있네요. 막 불 화로에다가. 여기 해물들 굉장하네요. 저 자란가요? 아, 묶여있는 게구나. 오랜만에 보네 저거. 말레이시아도 딱 저렇게 하는데 매듭을. 네, 엄청 큰 메뉴 갖다 주셨고요. 아,
I will check a little bit. Thanks.
저는 아마 똠양꿍 작은 거랑 여기 뭐 오믈렛 잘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게를 하나 먹을까요? 볼게요. 뭐 싼 건 싸고 비싼 건 비싸지만 이게 뭐 다른데 유명한 집 치고는 싼 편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네, 테이블 위에 각자 딱 한 명만 먹을 수 있게 green chili랑 red chili 두 종류 칠리 있네요. 와, 멕시코도 아니고 완전히 살사랑 똑같네요, 따지고 보면. 그래서 기본 플레이트랑 깔끔한 집게들 준비해 주셨고요. 저는 그래서 뭐 여기 생굴 여름 엄청 32도인데 먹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. 배탈 나도 뭐 모릅니다. 저는 그냥 먹겠습니다. 두 개 기본이라서 두 개 주문했고요. 그리고 또 굴 들어간 뭐 전도 아니고 그냥 뭐 오믈렛이라 그러더라고요. 오믈렛 하나 시켰고요. 그리고 거의 현지에서는 한 2년 만에 똠양꿍 시켰습니다. 어떤 음식 한번 나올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. 네, 맥주 아무거나 달라고 했더니 싱하 큰 병, 대병 하나 주셨네요. 그리고 여기 얼음 10바트로 따로 주문해야 됩니다. 양 엄청 많네요. 아, 이거 못 먹고 가네. 괜히 시킨 것 같기도 하고요. 네, 뭐 일단 제대로 먹어야죠. 거품 나도 한번 따라 볼게요. 기분이니까요. 뭐 생각보다 괜찮네. 그렇죠? 거품 많이 안 나네요. 멈춰라 멈춰라. 딱 좋습니다.
아, 싱하 오랜만입니다. 네, 똠양꿍 나왔네요. 오, 이거 1인분인데도 비주얼 제대로인데? 2인분 시키면 막 신선로 같은 데다 나오는 보죠? 얼핏 보기에 좀 익혀서 나온 거네요. 다 위에 고수 넉넉하게 올라가 있고요. 그리고 뭐 새우 큼지막하게 가재인지 새우인지 뭐 발이 달렸는지 한번 봐야겠네요. 예, 새우네요. 큰 새우 머리 잘린 거 있고 미트볼 몇 종류에, 아, 이거 버섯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오징어도 좀 있고요. 뭐 굉장히 뭐 많은 건 아니지만 1인분 치고는 양이 적은 편 아니죠? 아, 맛있겠네요. 조금 끓는 것 같으면 한번 먹어볼게요. 야, 이게 굴전, 뭐 굴 오믈렛이라는데 굴전 같네요. 거의 생김새가 굴전인데, 아, 너무 커서 이거 혼자 먹겠어요? 야, 이거 엄청 크네. 그리고 옆에는 시판 칠리 소스 사이드로 나오네요. 뭐 간장이 따로 없는 것 같아요, 테이블에. Thank you. 아, 그리고 바로 주문한 oyster 2개 나왔습니다. 석화가 어째 동글동글한 게 가리비 같이 생겼네. 그렇죠? 한번 뒤집어 볼게요. 동글동글하게 귀엽게 생겼네. 이런 석화 보통 한국에서 먹으면 다 길쭉길쭉 하잖아요. 아니, 한국이 아니라 전 세계가 대체로 그렇지 않나요? 저 라임만 일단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아마 바닥이 손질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좀 거칠게 긁어, 이빨로 긁어야겠네요. 훌륭한데요. 라임보다 레몬이 있어야겠다. 좀 달달한 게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굴입니다. 탱탱하고 뭐 오, 씹고 있는데 칙한 굴향이 푹 올라오네요. 오, 끝에 떨떠름하게 떨어지는 것도 좋고요. 야, 이거 괜찮은 굴인데? 조금 한국에서 먹던 석화랑은 좀 달라요. 훌륭합니다. 요게 굴 오믈렛인데요. 젓가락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이런 건 젓가락으로 쭉쭉 찢어 먹어야지 맛인데, 그렇죠? 옆쪽에서는 뭐 대보름이라고 행사 같은 거 하나? 뭐 여기도 막 이상한 거 막 꽹과리 같이, 꽹과리도 아니고 뭐 뭐예요 그거 심벌도 아니고 뭐 그런 거 치고 다니던데. 한번 먹어볼게요. 밀가루 반죽은 아니고요. 그냥 달걀만으로 한 것 같아요. 달걀 지짐인데 굴이 많이 들어갔네요. 그리고 소금 간이 좀 많이 돼 있습니다. 어우, 시끄러. 똠양꿍이 좀 데워서 끓기를 기다렸는데 안에 여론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냥 바로 먹었어야 되네요. 똠양꿍도 한번 먹을게요. 아우, 생선도 있네.
새우 똠양꿍이지만 뭐 새우는 큼지막한 걸로 하나 들어있네요. 어쩌면 그게 나아요. 짜잘한 칵테일 새우도 여러 개 있는 것보다. 네, 제가 원래 굉장히 산미 강한 남부 지역, 그러니까는 뭐라 그러죠? 코코넛 밀크 같은 거 안 들어간 맑고 엄청 신 그런 똠양꿍 좋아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메뉴에는 있는데 오늘은 그 판매 안 하고 다 이것만 있다고 하네요. 왜냐면 보통 사람들이 똠양꿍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요건 북부 스타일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네, 예상 가능한 정도의 산미가 올라오네요. 그리고 나머지 뭐 코코넛 밀크 맛에 레몬그라스 중심이고 뭐 생강이나 뭐 그런 음식 들어간 조미료 들어간 그냥 전형적인 똠양꿍 그 맛이네요. 인생이 바뀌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뭐 야, 맛있는데요. 고추에서 물이 탁 튀네요. 아우 매워. 아우 고추 매운맛이 계속 올라오네. 요거는 뭐 피시 ball이나 미트볼 같죠? 안에 뭔가 톡 터졌는데 뭐지? 아, 버섯이구나. 버섯이네요, 버섯. 아, 그러네. 버섯 맛이 또 올라오네. 근데 요 버섯 동남아에서 전에 몇 번 먹었었는데 이게 모양이 좀 기둥도 없고 어떻게 손질했는지 잘라낸 것 같은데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. 이름이 뭔지 궁금해요. 오, 안에 툭 터지네. 완전히 무슨 미더덕 먹듯이 여기에 넣은 게 터지니까 안에 버섯향이 입안에 팍 퍼집니다. 재밌는데요? 자, 이렇게 뜯었습니다. 네, 저는 차이나타운의 유명 해산물 요리 전문점 T&K Seafood에서 저녁 식사 맛있게 마쳤고요. 한 18,000원 정도 나왔어요. 전체 음식 3개에 맥주에 얼음잔까지 해가지고 뭐 태국이니까 다른 동남아 국가보다는 상대적으로 약간 물가가 높은 편이거든요. 그리고 여기가 또 유명한 곳에 유명한 식당이다 보니까는 그런 편인 것 같네요. 뭐 전혀 비싼 느낌 안 들고 굴 오랜만에 엄청나게 많이 먹을 수 있었고요. 정말 식사 맛있게 잘했습니다.